오늘 설교 제목은 지팔지꼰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입니다. 지팔지꼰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가끔 저는 제 아내와 이혼 숙려 캠프라는 그런 TV 프로그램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 결혼의 그 위기에 처한 그런 부부들의 현실적인 이야기, 굉장히 리얼한 이야기를 그런 다루는 프로그램인데, 때로는 그걸 보면서 어떤 목회의 통찰력을 얻기도 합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요즘에 자주 언급되는 말이 있는데 바로 지팔지꼰이라는 말입니다. 이 서장훈 씨가 자주 이야기했는데 자기 팔자 자기가 꼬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혼 전에 상대 배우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그런 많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그런 징후들, 사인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그냥 선택해가지고 결국 파국을 맞이하게 됐다, 그런 의미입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팔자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믿지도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을 설명하기에 이만한 적절한 표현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남유다의 정말 선한 왕 중 하나였던 여호사밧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정말 매우 드문 신실하고 선한 왕입니다. 역대하 17장 한 장만 여러분이 앞으로 넘겨보시면 그가 했던 수많은 일들이 등장합니다. 그는 남유다에 있었던 우상의 그 제단들을 다 제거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각 성읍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파송해가지고 그들에게서 백성들을 가르치도록 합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합니다. 이런 왕은 굉장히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선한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의 나라가 굉장히 강하게 됩니다. 심지어 그 주변에 있었던 많은 나라들이 이 남유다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로 그토록 부유하고 강한 나라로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실하던 이 여호사밧이 믿음에서 넘어지는 그런 사건 하나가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아합이 전쟁에 함께 참여하자고 그렇게 말을 해서 그 전쟁에 참여했다가 거의 목숨을 잃을 뻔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무엇이 그토록 신실하던 이 여호사밧을 넘어지게 만들었을까요? 우리는 이 여호사밧의 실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혹시 우리도 지팔지꼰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냥 우연히 만나는 사람도 있고, 또 많은 경우에는 이해관계가 얽힌 그런 만남들도 있습니다. 이런 이해관계가 얽힌 사람들과의 만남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선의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삼는 모습을 보입니다. 국가 간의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와 미국의 관계를 여러분 보십시오. 미국이 우리나라의 최우방 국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과거에는 그런 우호 관계를 바탕으로 우리가 미국의 선의를 많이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실은 굉장히 냉혹하기만 합니다. 미국은 자기 나라의 이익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움직임도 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자신의 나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선의만 기대하고 행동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낭패를 보기 마련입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그 미국의 이민국이 우리나라 근로자들을 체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얼마나 미국이 자신의 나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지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이해관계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로 여호사밧 왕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사밧은 재물을 많이 모으고 큰 영예를 얻었다. 그는 아합 가문과 혼인의 유대를 맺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색한, 좀 의아한 대목이 있습니다. 첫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 접속사가 없습니다. 개역개정이나 다른 성경에는 접속사가 있어요. 근데 새번역에만 접속사가 없습니다. 원래는 접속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성경에는 대부분 그리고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라고 번역하든 그러나라고 번역하든 결과는 똑같습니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알려진 아합 왕과 혼인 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와 자신의 아들 여호람을 결혼시킨 것입니다. 아합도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인데 그의 아내 이세벨도 성경에서 악녀 중에 최고의 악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악한 왕과 악한 엄마, 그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딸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그런데 그 딸과 여호사밧이 혼인관계를 맺고 혼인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교적으로 뭔가 유리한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혼인 동맹을 맺은 것이죠. 그래서 결국 1절은 어떻게 우리가 이 문장을 읽어야 할까요? 여호사밧은 재물을 많이 모으고 큰 영예를 얻었다. 그리고 그는 아합 가문과 혼인의 유대를 맺었다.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 때문에 오히려 그가 교만해져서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의 분별력이 흐려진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이미 사돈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여호사밧의 제안을, 이 아합 왕의 제안을 여호사밧이 거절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3절입니다. 아합이 길르앗 라못 전쟁에 함께 나서자고 요청하자 여호사밧이 곧바로 동의해 버립니다. 동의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생각이 당신의 생각과 같고 내 군대도 당신 군대와 같다. 이건 완전히 아부성 말이지 않습니까? 아, 똑같습니다. 제 생각하고 똑같군요. 아유, 저도 그렇습니다. 그냥 이런 대답입니다. 아부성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던 그 신앙의 원칙을 무시하고 그는 동맹관계를 우선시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이런 동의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게 4절에 나오는 알아봄, 그 다음에 6절에 나오는 물어볼 만한, 그리고 7절에 나오는 물어볼 만한입니다. 물어볼 만한, 물어보다, 알아보다, 묻다, 알아보다, 조사하다, 찾다, 다 동일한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호사밧은 먼저 동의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 신앙의 원칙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아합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교만해지자 분별력이 흐려졌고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성공과 아합과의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그 원칙을 타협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관계가 틀어질까 봐, 누군가의 관계가 어색해지고 틀어질까 봐, 또는 내가 손해볼까 두려워서 중요한 신앙의 그 기준과 원칙들을 타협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결혼 전에는 남편이 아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방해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남편이 주말만 되면은, 주일만 되면은 그냥 어디 놀러 가자고 계속 요구하는 거예요. 요청하는 거예요, 아내한테. 근데 그 자매가 남편과의 관계가 또 틀어질까 봐 그게 두려워서 몇 번씩 이제 들어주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그 자매는 점점 신앙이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지고 결국 교회를 안 다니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 자매가 죽어도 나는 주일날에는 교회 가야 된다, 이렇게 자신의 원칙을 지켰다면 어땠을까요? 그 당시에는 남편과 멀어지고 싸우겠죠. 남편한테 안 좋은 소리 듣고 그러겠죠. 그렇지만 결국 남편도 포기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결혼하기 전에 약속을 했잖아요. 아마 결국에는 남편도 포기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원칙 하나가 흔들리니까 결국에는 더 큰 손해를 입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여호사밧이라는 인물을 굉장히 잘 살펴봐야 합니다. 굉장히 선한 왕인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럼 그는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것일까요? 단순히 아합과의 동맹 때문일까요? 그에게는 돌이킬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정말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었어요. 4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사밧에게는 그런 일말의 신앙 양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합과 결혼 동맹을 맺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굉장히 신앙이 좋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건덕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가 아합의 제안에 그냥 동의하고 만 게 아니라 동의하면서도 조건 하나를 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보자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신앙적인 태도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의 진짜 속내는 무엇일까요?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것일까요? 아, 진짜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지, 이렇게 알고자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자기 마음에는 벌써 결정을 내렸어요. 근데 찝찝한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께 그래도 좀 물어봐야지. 찝찝한 마음에 그렇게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도 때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내 마음속에 벌써 다 결정 나 있어요. 무슨 선택을 할지는 벌써 내 마음에 다 결정이 돼 있어요. 근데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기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여호사밧의 속마음을 정확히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기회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이 몇 명의 예언자들을 부릅니까? 400명의 예언자들을 부릅니다. 400명. 그 많은 예언자들이 한 목소리로 전쟁에 나가면 무조건 이긴다고 합니다. 무조건 승리합니다. 왜 하필 400명일까요? 10명만 불러도 많지 않습니까? 예언자가 뭐. 근데 400명을 불러가지고 정말 압도적인 숫자 아니겠습니까? 그 400명을 왜 불렀을까요? 그 여호사밧이 이제 약간 꺼림칙한 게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걸 완전히 털어주려고, 에? 의심할 여지 없이 그냥 확실하게 만들어주려고 400명을 불러가지고 다 똑같은 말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문제가 있죠. 그 400명이 모두 다 거짓 예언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마 이들은 궁중 예언자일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고용한 예언자들이죠. 그래서 아합 입맛에 맞는 말만 합니다. 아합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합니다. 그게 문제죠. 이쯤에서 여호사밧은 멈출 수도 있었죠. 아, 400명이나 이렇게 예언을 하니까 맞네. 하나님 뜻이 맞네. 전쟁합시다. 갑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또 마음에 불안함이 있습니다. 뭔가 찝찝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예언자를 또 찾습니다. 혹시 다른 예언자가 없습니까? 400명이나 똑같은 말을 했는데 혹시 또 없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또 다른 기회였을 수 있는데 그것을 놓친 거죠. 그래서 아합이 찾은 사람이 누굽니까? 미가야 예언자입니다. 아합은 근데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아합이 굉장히 싫어요. 왜냐하면 맨날 불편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거든요. 맨날 아합이 말하면 그것에 반대만 하는 사람이 뭐냐? 거꾸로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 미가야입니다. 미가야 예언자입니다. 이걸 보면은 뭘 알 수 있을까요? 맨날 안 좋은 말만 한다는 소리는 뭘까요? 아합이 맨날 악한 일만 한다는 그런 소리랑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이 미가야 예언자가 진짜 하나님의 참 예언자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사밧은 미가야의 예언을 주의 깊게 들었어야죠. 미가야가 아, 진짜 예언자구나, 참 예언자구나 들었어야죠. 그러나 그는 또 한 번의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14절입니다. 미가야가 와가지고 400명의 예언자들하고 똑같은 말을 합니다. 전쟁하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가야가 왜 이러는 것일까요? 왜 거짓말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미가야는 이 아합과 이 예언자들을 조롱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 아니면 자포자기한 마음이었을 겁니다. 에이, 뭐 내가 뭐라고 말하든 니들은 듣고 싶은 대로 듣잖아. 답정너잖아, 답정너. 뭐 그냥 내가 말해줄게. 듣고 싶은 말 해줄게. 이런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이 있죠. 아합의 반응입니다. 아합이 뭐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야, 너 거짓말하지 마. 미가야 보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기 입맛에 맞는 말을 해줬더니 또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화를 냅니다. 진실을 말해도 화를 내고 거짓말을 말해줘도 화를 내고 이건 뭐 이래도 저래도 다 화를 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참 예언을 하든 거짓 예언을 하든 이 아합 왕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냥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자 미가야가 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17절. 이 17절 말씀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아합 왕이 패해가지고 죽고 그 목자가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목자가 사라져서 아합 왕이 죽고 백성들이 흩어질 것이다. 자기 집으로 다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진리가 무엇이냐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자신이 듣고 싶은 말, 그걸 듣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새 SNS에서 확증편향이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싶은 겁니다. 네. 그런데 혹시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러지는 않는지 한번 돌이켜봐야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거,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 어떻게든 들으려 하는 건 아닌지 돌이켜보게 됩니다. 그럼 이 과정을 다 봤습니다. 미가야가 나타나가지고 막 또 예언하는 것도 다 듣고, 미가야가 막 시드기야한테 뺨을 맞고 막 감옥에 갇힌 거를 다 봤습니다. 여호사밧은 다 봤어요. 그럼 여호사밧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안타깝게도 여호사밧은 아합의 그 전쟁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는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미가야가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옳은 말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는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저는 그가 다수의 함정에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400대 1입니다. 400대 1. 압도적인 비율이기 때문에 자신의 결정을 그들에게 맡겨버린 것입니다. 단 한 명의 소수 의견이 진리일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그냥 무심코 간과해버린 것입니다. 어쩌면 여호사밧은 진리를 알았을 겁니다. 아, 이 전쟁에서 이기기 힘들겠구나. 그걸 알았을 수도 있습니다. 미가야를 통해서. 그러나 다수의 압박과 압력에 굴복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수의 목소리가 옳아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변에서 다 괜찮다고 하면은 나도 쉽게 그냥 아 그런가? 아 그런가? 그러면서 그냥 넘어가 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EBS에서 본 그런 어떤 실험이 있습니다. 6명이 한 방에 들어가서 실험을 하게 되는데 5명은 연기자입니다. 그리고 한 명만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5명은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실험이 뭐냐면은 그 막대기 하나의 그림을 보여주고 그 막대기랑 똑같은 길이의 그 보기 3개의 막대기가 있습니다. 그 막대기랑 이 막대기 길이랑 똑같은 막대기를 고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비교하면 딱 눈에 딱 보여요. 그냥 아, A, B, C 다 보여요, 눈에. 거의 뭐 유치원생도 다 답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무것도 모르는 한 사람이 들어와서 무슨 대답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옳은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5명이 똑같이 정답은 B인데 자꾸 A라고 말하는 거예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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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면서 계속 쳐다봐요. 그 사람을. A, A, A 하면서 그 사람을 계속 쳐다봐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온 사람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처음에는 정답을 대답했다니까요. 그런데 계속 횟수가 진행될수록 자기가 뭔가 이상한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자기도 A라고 대답합니다. 정답이 B인지 알면서도 A라고 대답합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실험을 여러 번 했거든요. 70% 이상이 똑같이 대답합니다. 답은 알지만, 아니 그 애기도 안다니까요. 그런 거는. 답은 알지만 다수의 압력에 휘둘려서 잘못된 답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실험이 솔로몬 애쉬의 동조화 실험입니다. 실제로 했었던 솔로몬 애쉬의 동조화 실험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처럼 다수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온 세상이 한 목소리로 똑같은 이야기를 하며 이 길이 옳다고 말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우리는 용기 있게 아니요 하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리를 붙드는 용기 있는 소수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할 믿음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사밧보다 더 나을까요? 여호사밧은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다니까요. 그는 선한 왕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도 실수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때로는 관계가 틀어질까 봐, 때로는 내가 그 당시에 손해볼까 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원칙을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또는 다수의 함정에 빠져 그럼 이게 옳은 거겠지 하고 하나님의 뜻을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여호사밧보다 더 약하고 더 부족한, 더 쉽게 흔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호사밧의 결말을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한 장 더 넘기면 여호사밧이 어떻게 됐는지 그 결말이 있습니다. 죽을 뻔합니다, 여호사밧이. 왜냐하면 아합이 얼마나 교활한 사람인지 자기는 왕복을 안 입고 여호사밧만 왕복을 입혀가지고 전쟁에 보냅니다. 자기만 살겠다는 거죠. 지도 찝찝했는지 왕복을 벗고 자기는 군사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만 왕복을 입혀가지고 모든 화살과 공격이 여호사밧한테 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사밧이 죽을 뻔합니다. 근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이 여호사밧을 구해 주십니다. 목숨만 겨우 살려 주십니다. 그런데 이 여호사밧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서 예언자에게 꾸지람을 듣습니다. 그렇게 아합하고 어울리지 말라고 했는데 아합하고 어울려가지고 결국 이게 뭔 꼴이냐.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꾸짖으신다, 책망하신다 해서 이 여호사밧이 돌이킵니다. 돌이키고 놀랍게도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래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 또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칩니다. 우리가 그 암송 말씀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돌이켰을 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자신의 잘못으로 지팔지꼰의 길을 걸었지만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은 우리의 그 꼬여버린 팔자를 십자가에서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망가뜨린 그 길을 대신 걸어주시고, 우리가 망가뜨린 깨어뜨린 그런 관계를 다시 회복해 주시고, 우리가 망쳐버린 그 인생을 다시 세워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여호사밧보다 더 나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넘어졌을지라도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사밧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주님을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혹시 넘어졌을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실수만 있을 뿐 실패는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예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함께 걷는 교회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